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토요일 경기 배구 경기 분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화재 대 현대캐피탈, 현대캐피탈 대 삼성화재. 자, 두 팀 다 지난 경기 치열한 접전을 겪었습니다. 무엇보다 삼성화재는 그 오케이금융과의 경기에서 치열한 접전 끝에 이 대 삼으로 패배를 했습니다. 패배. 자, 패배를 했고, 반면 현대캐피탈 같은 경우 김밥과 삼 대 이 김밥. 김밥과의 대결에서 승리를 챙겼습니다. 무엇보다 자, 두 팀 다 치열한 접전을 했는데 차이는 분명 있었습니다. 그 차이는 뭐다? 블로킹과 범실 개수에서 조금 밀린 것 부분이 큽니다. 자, 무엇보다 삼성화재 같은 경우 아이 선수가 이십육 득점. 자, 아이 선수가 이십육 득점. 자, 전체적으로 공격을 이끌어줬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뭔가 부족했다. 뭐다? 블로킹이 제대로 터지지 않았다. 센터 라인에서 블로킹이 터지지 않음으로써 팀은 침몰, 가라앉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에 양수현 선수라든가 김우진 선수, 공격, 공격에 있어서는 국내 차들이 굉장히 잘했어요. 양수현 선수가 십 득점, 십 득점, 김우진 선수가 이십 득점. 자, 공격에서만큼은 확실한 활약을 해줬다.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우리 도산지 선수와의 호흡이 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센터 라인들을 이용하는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전혀 그러지 못했다는 거, 오늘 경기 분명 감독이 지시를 하고 경기에 나설 것입니다. 전반적으로 좀 더 똘똘똘 똘똘똘 뭉쳐줄 필요가 있는 삼성화재입니다. 반면 현대캐피탈 같은 경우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레오 선수가 지난 경기에서 공격을 이십오 득점으로 이십오 득점으로 이끌어줬고, 다만 아쉬운 게 범실, 범실이 열 개였습니다. 늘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배구는 범실을 하는 순간 그냥 나락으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 범실 개수를 줄여라. 실수를 줄여야만이 승리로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다는 거. 자, 이러한 부분을 참고해야 되고, 그리고 신호진이라든가 정태준 선수 좀 더 기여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현대에는 한 선수가 있죠. 우리가 기대하는 선수 누구? 바로바로 허다르, 허다르, 허다르 허수봉 선수입니다. 정말 잘해줬습니다. 지난 경기 이십삼 득점. 이십삼 득점 깔끔하게 올려줬고, 지난 경기 현대도 다소 아쉬웠던 부분이 공격에서는 레오와 허수봉 선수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센터 라인에서 득점이 나오지 않았다는 거. 최민호 선수가 원래 블로킹을 굉장히 잘 잡는 선수인데 지난 경기에서 블로킹이 나오지 않았다. 이 점은 우리가 좀 간과할 필요가 있습니다. 둘 팀 다 화력 하나만큼은 기가 막힌다는 건 인정합니다. 하지만 뭐다? 수비와 실책이 줄어야만이 득점으로 이어지고 승리를 쟁취할 수 있다는 거. 자, 레오와 아이의 대결, 외국인 용병들 간의 대결에서는 레오 쪽으로 무게가 살짝 기운다 보시면 됩니다. 레오 선수 아직까지 몸이 덜 풀려서 범실이 많은데 이 선수가 하이볼 처리라든가 공격을 이끄는 힘만큼은 굉장히 어마무시하다라는 거, 그리고 한국 무대 경험 자체도 아이 선수는 작년이 뿐이지만 레오 선수는 꾸준히 한국 무대를 또 밟아왔다, 이 느낌을 아시면 됩니다. 우승 타이틀만 봐도 레오가 더 확실하다라는 거, 오늘 경기 현대캐피탈 일반승을 추천드리지만 삼성화재 이번 시즌 돌풍 각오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다? 핸디 언오버까지 보고 가야 된다는 거 강력히 추천해서 말씀드리며, 노가다 박씨 지금 최근에 승률 분위기 좋습니다. 다 같이 오늘 하루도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V리그 토요일 경기 여자 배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지금 저 노가다 박에게 말하는 게, 박씨는 왜 단벌만 입고 다닙니까? 옷이 바뀌지 않는다, 단벌 신사입니다, 이런 말들이 많은데 노가다 뛰고 와서 땀 뻘뻘 흘리고 토시 보이죠? 이대로 와서 분석하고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저도 저도 한숨 더 저 자고 노가다 가고 싶은데 지금 이 분석판이 너무 개판이라 재미도 없고 해서 이 노가다 박씨가 노가다 마무리 짓고 오사마리 짓고 다시 일로 와서 녹화까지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자, 오늘 경기 도로공사 대 흥국생명과의 경기입니다. 두 팀 다 지금 조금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그러한 문제점을 이 노가다 박씨 짬밥으로 이겨내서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도로공사입니다. 도로공사 같은 경우 지난 경기 페퍼에게 패배를 당했습니다. 자, 페퍼에게 패배를 당했는데 도로공사가 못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페퍼가 워낙 잘했다라는 거. 모마 선수 지난 경기 이십육 득점 올려줬습니다. 모마. 자, 모마 여러분 다들 잘 아시죠? 이 선수 떡대만 보면 어지간한 남자랑 싸워서도 이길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제 흑인들의 탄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모마 선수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에 강소휘 국내 대표 공격수죠. 십구 득점 올려줬습니다. 십구 득점. 여기에 김세빈이란가 배유나까지 득점과 블로킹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지금 다소 아쉬운 선수가 있죠. 김다은 선수와 타나차 선수입니다. 자, 타나차 같은 경우에는 아시아 용병으로서 지금 한국 무대 경험을 계속 꾸준히 쭉쭉쭉 계단 올라가듯이 이렇게 밟아 올라가고 있는데 타나차 선수가 조금 실수가 많습니다. 상대 블로킹을 손끝을 보고 때릴 거면 이렇게 때려서 날려야 되는데 그게 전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냥 빈 공간 때리려다가 공은 밖으로 나가버리고 이러한 경우가 정말 많다는 거. 그리고 또 한 명의 선수 김다은 세터입니다. 자, 김다은 세터 돌풍의 선수죠. 지난 시즌에 이 어린 선수가 팀을 이끌어줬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올 시즌 개막 선수들을 골고루 이용하는데 문제는 뭐다? 접전인 상황, 접전인 상황. 이때는 모마 몰빵을 해서라도 몰빵.
몰빵 배구를 해서라도 승리를 가지고 오는 게 중요합니다. 본인이 뭐 이 선수 저 선수 이렇게 막 골고루 이용하는 거 좋은데 그거는 랠리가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입니다. 접전인 상황, 이제 이거 지면 이거 득점이 나지 않으면 팀은 패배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외국인 몰빵을 해줘야 됩니다. 모마 선수 그걸 또 해결할 수 있는 선수이고, 자, 아직까지 연륜과 경험이 부족한 선수이기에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경험을 하면서 단계별로 올라가야 되는 부분. 자, 김단 세터 좀 더 집중할 필요가 있고, 지금 도로공사의 선수층이 굉장히 짱짱합니다. 자, 올 시즌 우승 후보라고도 평가받을 정도인데 문정원 선수를 지금 리베로로 쓰고 있을 만큼 지금 짱짱하다는 거. 문정원 선수 원래 원서브로 활용하면 이 선수가 더 활용도 활용도가 더 좋은 선수입니다. 하지만 문정원을 리베로로 놓았다. 그만큼 나머지 선수들이 짱짱하다는 말입니다. 그만큼 도로공사 좀 더 전체적으로 아직까지 뭔가 조율이 부족한데 야전 사령관인 김단 세터가 좀 더 분발할 필요가 있다는 거. 반면 흥국생명 보겠습니다. 지난 경기 흥국생명은 전혀 전혀 흥국답지 못했다는 거. 김연경이 있었으면 진짜 극대노했습니다. 식빵을 몇 번 외쳤을지 몰라요. 그만큼 꽉 변비처럼 꽉 막힌 경기를 했다는 거. 특히나 서채현 선수가 골고루 선수들을 이용하지 못했다. 세터가 야전 사령관으로서 어디 저기 여기저기 볼을 잘 찔러줘야 됩니다. 배구는 세터가 한 육십 퍼센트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최현진 선수 뭐 둘의 관계가 관계, 관계, 사이. 자, 뭐 의리가 없는지 관계가 아직 어색한지 볼을 제대로 올려주지 않았습니다. 최현진 선수 무대 코트를 밟았어요. 프로 선수의 꿈이 뭡니까? 코트 밟는 거 아닙니까? 코트를 밟았으면 점수 하나는 뽑고 나와야 되는, 전혀 그러지 못했다는 거. 여기 김수지 선수라든가 이다영 선수 공격에서 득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특히나 김수지 선수 속공이 굉장히 좋은 선수인데, 속공. 자, 속공이 굉장히 좋은 선수고 이다영 선수는 파워. 파워가 굉장히 좋은 선수인데 서채현 선수 세터가 자, 센터 라인들을 좀 이용하지 필요가 있는데 전혀 그러지 못했다는 거. 레베카 선수라든가 정윤주를 많이 이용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아직까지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볼이 올라오다 보니까 정윤주 같은 경우 육 득점, 하지만 범실 여섯 개, 범실 네 개, 범실 네 개. 자, 레베카 같은 경우에도 십칠 득점, 범실 다섯 개. 자, 범실 십칠 득점을 하고 범실을 다섯 개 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제 공격을, 공격을 세 번 했는데 한 번은 밖으로 나갔다. 범실 실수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직까지 정윤주라든가 리베카 준비가 되지 않은 상황인데 지금 센터라인 김수지라든가 이다영 선수 굉장히 좋은 선수 놔두고, 그리고 한 번씩 최은지도 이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서채현 선수 전혀 그러지 못했다는 거. 이런 식으로 가다가는 선수들 불화가 발생할 수도 있고, 왜 나한테 공을 안 주는 거니?
불안한, 불화가 발생할 수 있고 전체적으로 팀, 팀 조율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흥국생명 같은 경우에 지난 경기에서 굉장히 뼈아프게 패배했다는 거, 힘을 본인들의 컬러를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핑크레이디의 힘을 보여주지 못했어요. 자, 반면 도로공사 굉장히 좋은 경기를 하고도 페퍼의 기세에 밀렸다는 거, 전혀 도로가 못한 경기가 아닙니다. 경기 내용상 선수들 고른 득점은 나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도로 같은 경우에도 김다은 세터가 확실한 순간 모마를 밀어줄 필요 있다는 거, 지금 서채현 세터 같은 경우에는 레베카라든가 정윤주만 바라볼 것이 아니라 김수지, 이다영, 최은지까지 골고루 선수들을 파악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공격 라인이라든가 팀 depth 분위기 자체는 도로공사가 앞서는 부분이기에 도로공사 일반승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핸디 언오버 기준점에 따라서 흥국이 살짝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다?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비까지 보고 가시길 추천드리고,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고 연락 주시면 무료로 무료로 조합픽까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다들 고생 많으셨고 마무리 경기 가면서 수아리로 황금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